술 한잔 생각나는 날 대패 삼겹살로 간단한 술안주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대패 삼겹살 600g, 대파 한 뿌리, 양파 1개, 마늘 조금, 고추 2개 정도 필요해요.
일단 대파를 약 한 70mm, 한 이 정도만 이렇게 좀 썰어줍니다. 한 입에 탁탁탁 먹기 좋게. 꼭 뭐 굳이 이것도 절반 정도로. 아, 내가 이거 생각을 잘못했네.
그쵸.
반 절반 먼저 썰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데, 아유, 길이 맞춘다고, 그 길이 맞추는데 너무 신경 써.
썰고 나서
또, 이래 항상 내가 당신한테 내가 욕을 뭐 얻어먹어야 정신을 차립니다.
일을 만드네요.
아, 미안하네.
파채도 그냥 사오지. 오늘은 대파를 잘라서 하려고요.
어? 파채를 사려고 하는데 파채가 안 팔더라.
아,
이거 파채로, 근데 1년 전에 내 영상에 보면은 대패 삼겹살 그 파채 불고기라고 해가지고 그 영상이 아마 1년 전에 약 한 1년 6개월 전에 있을 거예요. 그거하고는 좀 그건 한번 살짝 데쳐 갖고 한 거고, 이거는 이제 그 두루치기처럼 불고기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양념장을 약간 좀 빨갛게 고추장을 좀 넣고 이래 할까, 고춧가루로만 할까. 이것도 좀 얇게 잘게, 잘게. 그 우리 집에 아이들도 그렇고 양파를 상당히 좋아하니까, 저도 양파를 좋아하니까 양파는 좀 넉넉하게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것도 얘는 땡초인데 청양고추인데, 땡초는 아니고 청양고추 좀 매워요. 좀 매콤하게 하려고 고추장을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이래갖고 이건 좀 씨를 좀 빼려고, 이거는 씨를 좀 빼가 오겠습니다.
씨를 빼면 좀 덜 맵지 않아요? 안 맵지 않아요?
아니,
매워야 맛있지 않아요?
씨를 빼려고.
아,
네, 이제 씨를 내는데, 왜냐면은 제가 좀 맵찔이가 <laughs> 돼가지고 어느 날부터 매운 걸 못 먹겠어요. 이것도 마늘은 자 그렇게 뭐 듬성듬성하게 막 썰어줄게요. 한 두세 번.
대패 삼겹살을 저 불판에 이제 어느 정도 열이 올라왔으니까 자, 굽겠습니다. 아, 이 너무, 야, 이거 그릇이 이거 아니다.
아니, 맛 될 것 같은데요?
그릇이 너무 작다.
아니, 대패 삼겹살은.
난 솔직히 웍에 하려고 했거든. 근데 그 웍에 하려고 했는데 당신이 이걸 준비를 해가지고,
아, 그래요? 아, 나는 예전에 했던 그 대패, 밥, 뭐야, 파채 대패 삼겹살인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이거는 내가
그래가지고, 웍을 바꾸면 되지. 지금 바꿀까요?
웍으로 바꿀까?
네, 그래요, 그러면. 이게 웍을 설명해줘요.
웍, 이게 작아가지고 저 웍으로 바꾸겠습니다. 자, 웍. 나는 이 웍이 좋아. 뭐든지 웍이 돼야 마음이 편해. 마늘 아까 썰었던 거 다 썰어가지고, 자, 이 정도 한 어느 정도 좀 익었을 때 소금을 좀 넣어주려고요. 소금은 한 두 꼬집만 넣으려고. 한 꼬집 한번 또 젖어주고 난 다음에, 약간, 여기서 난 또 후추 좀 넣어야 되겠다. 그래서 후추를 좀 넣겠습니다. 항상 후추는 내가 마요. 아, 톡, 톡. 근데 왜 후추를 왜 넣느냐고 안 물어보는 보네요.
되게 단맛 잡고 매운 향, 매운 맛. 조금 후추 넣는 거 아니에요?
남들이 후추 넣었기 때문에 나도 후추 넣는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, 참네. <laughs> 몰랐지, 내가. <laughs> 아까 그 했던 양념을 예래 였습니다. 그래서 약간 애들까지 같이 먹으려고 하면은 설탕을 조금 더, 설탕을 좀 넣어주면 되는데, 아직까지 설탕을 안 넣어줬거든.
괜찮아요. 미림 들어갔고, 매실 들어갔고, 또 양파에서 단맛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약간 조금 비는 맛이 있다 그러면 그때 설탕 약간 첨가를 하면은 돼요.
뭐가 비어?
약간 그 먹었을 때 그 맛이 감칠맛이 싹 돌아야 되는데 뭐 하나
감을 넣으면은, 아예 약간, 홍시를 넣으면은 감칠맛이 감에 홍시를, 이거, 홍시가 집에 저 하나 있던데 그거 한번 넣어볼까?
없어요.
없나? 집에 저 있는데, 냉동실에.
없다고 해요.
아, 없다고 할까? 엮기 싫어갖고 귀찮으니까.
해동치고 해동치해야 돼. 딱딱해가지고.
있지만 없다고 생각하고, 자, 야채 투입합니다. 야채는 야채 넣고 한 4, 5분 정도, 그냥 봤어.
아, 영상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.
여기 저 통깨하고 참기름만 이제 넣으면 되거든. 자, 하나는 이 약간 설탕을 좀 넣어줘야 되는, 넣어주고 싶은.
설탕 넣을까요?
그럼, 나는 우리 모든 요리의 끝은 설탕이야. 아, 너무 적어. 어디 코에 붙이라고. 설탕 한 이 정도 설탕 넣습니다. 그리고 대파하고 양파가 이제 좀 뭐 이래 하면은, 이러면 이제 익었을 때쯤 되면은 그때 이제 하면 되지 뭐. 그때 이제 참기름을 참기름 한 스푼만. 와, 아,
꽃이겠네. 꽃이다.
완전 톡 튀어 들어가 붙나.
꽃이다.
잠깐만. 이렇게 딱 하면서.